단백질과 미네랄이 풍부한 가리비는 어린이 성장 발육 촉진과 성인병 예방에 탁월한 효과가 있어 웰빙 식품으로 각광받고 있는데요. 패류 양식 어업인 사이에서는 가리비가 껍질째 판매돼 인건비를 절약할 수 있고 단위 면적당 생산량이 많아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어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게다가 최근 우량 종묘 공급과 양식 기술이 보급되면서 가리비 양식을 희망하는 사람들이 더욱 늘고 있는데요. 알면 알수록 매력 넘치는 가리비 양성 기술에 대해 알아봅니다. 현재 국내에서 양식되는 가리비는 참가리비, 해만가리비, 비단가리비, 고랑가리비 네 개 품종인데요. 그중 참가리비는 수심 십에서 오십 미터의 모래와 자갈이 많은 동해안에서 주로 양식되며 이십 센티미터까지 자라는 대형종입니다. 해만가리비는 미국 대서양 연안에서 자라는 온대성 패류로 양성기간이 일 년으로 짧으며 동해안 남부와 남해안에서 주로 양식하고 있는데요. 이외에도 비단가리비는 우리나라 동해안 남부와 서해안, 남해안에 주로 분포하며 고랑가리비는 동해안 중북부에서 자라는 한해성 패류입니다. 이 중 가장 많이 양식되고 있는 참가리비와 해만가리비 양성에 대해 자세히 알아봅니다. 가리비 양식은 수심 삼십에서 오십 미터의 어장을 시설하고 양성기를 십오 미터 수심의 수하식으로 매달아 양성하는 채롱식 양식 방법을 많이 사용하는데요. 최근에는 강원도 연안에서 채롱식으로 양식하던 참가리비를 경북 연안으로 확대하고 모래나 연안 바닥에 가리비 종묘를 뿌리는 바닥 씨뿌림 양식 방법도 개발해 보급 중에 있습니다. 참가리비 본양성은 중간 육성 양성기에서 분리한 치패를 판매 가능한 십 센티미터의 성패까지 육성하는 과정을 말하는데요. 본격적인 양성은 삼, 사월 사이에 시작됩니다. 먼저 치패를 키울 채롱을 준비하는데요. 채롱은 십 단 또는 십이 단 그물 원형 채롱과 십이 단 또는 십팔 단으로 연결이 가능한 중국식 채롱이 가장 많이 사용됩니다.
이후 중간 육성된 치패를 크기별로 선별해 한 칸당 열에서 열다섯 마리씩 수용하는데요. 십이월부터 이듬해 유월까지는 수심 십오 미터를 유지하고 고수온기인 팔월부터 구월까지는 이십에서 이십오 미터를 유지해줍니다. 또 채롱 표면의 부착 생물들은 조류 소통을 방해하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떼어주고 구월 하순에서 십일월 사이에 채롱을 한번 교체해줍니다. 참가리비는 십일월에서 십이월에 일 점 오에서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의 종묘를 수용하면 다음 해 구월에 팔 센티미터 전후까지 성장하는데요. 채묘 후 수확까지 십팔 개월이 되면 십 센티미터 전후로 성장해 출하가 가능하며 이십사 개월이 되면 십일 센티미터 전후로 성장합니다. 해만가리비는 동해안 남부와 남해안에서 주로 양식하는데요. 지역에 따라 본양성 방법이 조금 다릅니다. 먼저 동해안 남부에서는 채묘된 치패를 오, 유월경에 채롱에 이식하는데요. 이후 해만가리비 크기가 삼 센티미터로 성장하는 팔월경에 채롱 한 칸당 스무 마리에서 마흔 마리 정도 수용하며 채롱은 십오에서 십팔 단을 사용합니다. 이후 구월경에 가리비가 오 센티미터 정도 자라면 한 칸당 스무 마리에서 서른 마리 정도를 수용하는 이 차 망가리를 해주고 한 달 후 육 센티미터가 되면 한 칸당 스무 마리 전후로 수용해줍니다. 그리고 한 달 후인 십일월에 가리비가 칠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로 성장하면 수확할 수 있습니다. 남해안에서는 육상수조의 채묘 후 약 십오 일간 치패를 양성한 후 사월 중순경에 바다에 이식하는데요. 일 차 망가리는 오월 중순에 치패의 크기가 이에서 삼 밀리미터 전후로 성장하면 팜사에서 분리한 후 배 봉지에 천 마리 정도 넣어 채롱에서 양성합니다. 일 차 망가리 후 열흘에서 보름이 지나면 가리비가 영 점 오에서 일 센티미터 전후로 성장하는데요. 이때 채롱 한 칸당 이백에서 삼백 마리를 넣어 이 차 망가리를 해주고 유월 중순경에 가리비가 삼 점 오 센티미터로 자라면 채롱 한 칸당 스물네 마리 전후로 넣어줍니다. 이때부터 수확 전까지는 해적 생물이 채롱에 부착하지 않도록 관리해주고 십일월이 돼 가리비가 칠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자라면 수확할 수 있습니다.
어, 참가리비를 양성할 때 너무 고밀도로 양성을 하면은 패각 잇물림 현상 등으로 비싸거나 아니면은 껍질 형태의 변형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적정 밀도를 지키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또한 해만가리비 경우는 고밀도로 키우면은 살이 덜 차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판매 시에는 반드시 밀도를 낮추는 것이 좋습니다.
경남 통영에 위치한 해만가리비 양식장. 이곳은 매년 천 톤 이상의 해만가리비를 생산해 오십억 원 이상의 소득을 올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가리비 양식장을 운영하기 위해서는 패류 양식 면허를 받아야 양식이 가능합니다.
아, 굴에 비해서 이 가리비는 헥타당에 약 일 점 오 배 정도의 수확이 가능합니다. 이제 단기간에 작은 회수가 가능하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이 양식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해만가리비 양식 삼 년 만에 경제적으로 안정을 찾은 서 대표. 그는 성공 비결로 적절한 타이밍을 꼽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국립수산과학원과 각 지자체에서 가리비 양식 활성화를 위해 우량 종묘 생산과 양식기술 이전 등에 적극 나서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이천십오 년 수산업법 개정을 통해 굴과 가리비를 동시에 키울 수 있게 되면서 남해안 굴 양식장을 중심으로 가리비 양식이 점점 확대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가리비는 일본이나 중국에서 수입에 의존해 왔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가리비 생산이 되어지면 공급의 안정을 기하게 되어질 것이고 많은 어민들의 소득이 창출되게 될 것입니다. 이 일을 하기 위해서는 지자체나 과학원의 교육을 받고 양식에 도전하시기를 바랍니다.
늘어나는 가리비 수요에 국립수산과학원과 각 지자체에서는 가리비 양식 해역을 확대하고 생산량을 늘려 어업인들의 소득 창출과 수출 확대에 더 큰 힘을 실을 계획인데요. 국내 패류 양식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고 있는 가리비 양식에 지금 도전해보세요.